지금 곧 승은의 티비가 시작됩니다.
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일단 만두부터 먹으래.
만두 좀 특이하다.
좀 특이하지?
응.
어, 면이 들어있는 것 같네.
먹어봐.
어, 너무 투명해서.
너 만두 좋아하잖아.
응.
음, 자주 먹어요?
어? 먹어보세요. 먹어볼까?
근데 맛있어.
맛있다. 음,
음,
음. 만두 맛있다.
음. 만두가 맛있다.
음,
쫀득하다.
음.
아, 수제비.
칼국수는?
음, 나는 좀 별로다.
만두가?
아니,
그러면,
수제비, 칼국수.
음, 진짜? 왜?
어, 잘 모르겠는데 멸치 향이 좀 많이 올라오는데.
음, 진짜?
조금, 어, 그런데.
음,
어. 아, 난 솔직히 좀 먹기 겁난다. 먹긴 먹어야 되는데.
음,
내 입맛은 딱 맞아.
음, 그래?
자, 먹어.
음, 음, 음. 어, 매콤하네.
응, 매콤하다니까.
음.
어, 니 부는데 멸치 냄새가 계속 날라오는데.
아, 멸치향에 거부감이 없으면 진짜 맛있겠다.
<laughs> 어.
음.
향 많이 올라오지?
근데 난 맛에서 그렇게 막 비리거나 하진 않아서 나는 괜찮은데.
어. 괜찮나?
음.
잠깐만, 내가 면만 한번 먹어보자. 응, 응.
어, 먹어봐.
좀.
음.
어, 이 들 때, 이 계속 멸치네. <laughs>
<laughs>
음, 아, 나는, 아, 난 왜지? 만두 한 판 더 시킬까?
음, 만두 한 번 더.
더 시킬까?
응, 진짜 안 매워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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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어, 수제비가 많이 퍼졌다.
많이 퍼졌지?
<laughs> 아, 이렇게 고추가 들어가서 엄청 맵구나.
응. 그래, 고추가 이- 이렇게 듬성듬성 들어가 있더라고.
그러니까.
어. 그럼 이제 향에서 확, 이제 매운 향이 훅 올라오잖아.
음,
매운 것까지는 좋았는데, 나는.
음.
아, 많이 매운가 보네. 애, 아이들한테는.
<laughs> 강아지 안 매워.
마, 너도 많이 매워?
왜 이렇게 맵지?
끝맛이 몇 개 올라온다.
끝맛이.
음.
나 원래 매운 거 잘.
이 고추, 청양고추가 들어있더라고.
아.
고추가. 어.
밥보단 김치가 더 낫겠다.
아, 김치보다 더 매웠구나. 만두 먹어.
어, 만두.
응.
저는 어디다 먹어?
만두는 괜찮은데.
음.